초강력 헤어 드라이기 TOP3. 전문가들은 왜 이 드라이기를 선택할까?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속에 바로 이 유닉스 메탈티 헤어드라이기 UN-A1690. 1700W의 강력한 출력으로 머리를 빠르게 말려주는데 바쁜 아침에 정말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보관도 간편하고 여행 시에도 부담 없이 가져갈 수 있어요. 온도 조절 기능과 냉풍 기능이 있어 스타일링할 때도 유용하고 소음이 생각보다 조용해서 늦은 시간에도 사용하기 좋답니다. 세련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에도 딱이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정말 추천해요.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놓치지 마세요. 이 제품은 바로 피닉스 가정 및 전문가용 헤어드라이기 PD5500입니다. 1200W의 소비 전력으로 강력한 바람을 자랑하는 이 드라이기는 머리를 빠르게 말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음이온 기능도 있어 머릿결을 보호하며 냉풍 기능까지 있어 여름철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죠. 디자인은 멀티컬러로 세련미를 더하고 사용법도 간단해요. 가벼운 무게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불편함이 적답니다. 하지만 소음이 조금 크고 코드 길이가 짧아 위치에 따라 불편할 수 있다는 점은 감안해야겠네요. 빠르게 머리를 말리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꿀템이에요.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속에 바로 이 블라우풍트 에어이지 초고속 드라이기. 너무 가벼워서 손목에 부담이 없고 디자인도 심플하고 예쁘답니다. 강력한 바람으로 머리 말리는 시간이 확 줄어들었어요. 바람 세기도 3단 조절 가능하고 온도도 다양하게 조절되니 머리카락 손상 걱정 없이 스타일링 가능하답니다. 그리고 소음이 적어서 아침에 사용해도 가족들이 잠들어 있어도 걱정 없어요. 마그네틱 거치대 덕분에 정리도 간편하니 정말 만족도가 높아요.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